아, 예. 지금 여기는 145m입니다. 국궁장의 거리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145m죠. 지금 다 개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무선 감도가 다 나올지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. 우리나라 국궁이 양궁보다 2배 이상 거리를 나가고요. 실제 예전에 그 전투에서는 250m에서 300m까지 나갔다고 합니다. 그래서 임진왜란 때도 그 일본 왜군의 조총을 그 사격 유효 사거리가 능가하기 때문에 절대 밀지가 않았다고 합니다. 그리고 조총이 1분에 한 발 발사할 때 화살은 1분이면은 한 10발은 발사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조총이 신무기였지만 결코 그렇게 무기적인 측면에서 그렇게 앞섰다고 볼 수는 없죠. 그만큼 우리나라 국궁이 굉장히 세계적으로도 몽골 활과 더불어 가장 위력적인 전투였다고 합니다. 대충 한 70m 되겠네요. 70m부터 이건 당연히 잘 들릴 거라고 생각하고요. 무선 마이크가 이렇게 개방된 데에서 옆에 이제 KTX하고 경부고속도로가 지나가기 때문에 음질이 얼마큼 좀 간섭이 될지 모르겠지만 뭐 잘 녹음이 되리라고 봅니다. 지금도 카메라 스마트폰으로 촬영하고 있는데 지금도 점으로 보일 거리긴 한데 음성은 좀 명확하게 조곤조곤 얘기해도 잘 녹음이 됐을 거라고 추정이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20m 지점에서 끊겠습니다. 네, 요 정도면은 한 20m 되는 것 같습니다. 아니, 40m, 35m 되겠네요. 제가 골프를 쳐서 잘합니다. 어프로치 해서, 다시 이제 되돌아가면서 녹음을 해보겠습니다.